지금 LED 퍼포먼스에 대해서 소개 좀 할 건데요. 지금 이 보실 때 이 모드 그냥 일반 그 모드가 있어요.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1 써 있죠. 1. 그죠? 그리고 2가 써 있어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이게 1, 2가 써 있는데 1, 2, 3입니다. 이게 1, 2, 3. 이게 여기 1, 2, 3 써 있으면은 좀 솔직히 말해서 그 불필요한 느낌이죠. 한번 그냥 1, 2, 3입니다. Function과 이거 눌러버리면 지금 이 모드 딱 보고 여기서 이제 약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봐봐요. 이렇게 이게 지금 1 모드에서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보면 뭔가 이렇게 모여서 하트 같은 느낌을 주죠. 감성적인 부분이에요. 상당히. 2번 마치 전광판에서 이렇게, 그쵸? 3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아까 전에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섞였는데 지금은, 그쵸? 네, 그리고 약간 퍼짐 효과라고 해서 아까 1, 2, 3 봤죠? 그 다음에 여기서 function과 이걸 홈키를 눌러버리면 퍼짐 효과가 나오는데, 이 많은 분들이 약간 좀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게 function 딱 했을 때 왜 윈도우 키가 한 번 더 깜빡이냐. 이건 특징이에요. 이건 뭐 불량 이런 게 아닌 이 윈도우 키라는 타이틀을 좀 이렇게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키보드에서 일부러 만들어낸 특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없는 거죠. 상당히 밝고 또렷한 걸 볼 수가 있고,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속도를 좀 낮추는 형태도 갖출 수가 있습니다. 비교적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제일 낮춰서 더 좀 화려하게 볼 수가 있죠. 타사 좀 틀린 점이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이건 되게 밝다 라는 게 장점이에요. 타사들도 이렇게 밝은 형태로 컨트롤 가능하지만 제가 몇 개 써봤을 때는 좀 많이 밝다라는 특징이 들려요. 이렇게 가면서 좀 밝다. 컬러가 상당히 또렷하다. 네, 지금 이거 홈키를 봤죠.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웨이브 효과라서 이제 파도 치듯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그쵸? 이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멈추는 거. 멈춘 상태에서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그리고 파도 치는 공간에서 속도가 가능해요. 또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갈수록 속도고 이쪽으로 갈수록 또 속도가 낮춰지는 거. 이제 야간에 이렇게 컴퓨터 하시는 분들이 LED를 많이 켜잖아요. 그때는 솔직히 이제 좀 이제 정서적으로 좀 감성을 좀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좀 천천히 하는 게 좀 제가 볼 때는 좀 더 여기 실제로 볼 때 더 괜찮다라고 소개를 할 수가 있어요. 더 괜찮다. 이 천천히 이게 오히려 이렇게 좀 봐봐요.
이게 빠르게 가면은 좀 LED가 좀 약간은 좀 싸 보인다? 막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 천천히 가면은 오히려 이 갔을 때 바로 바로 딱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가서 그때 오히려 더 이게 더 또 뭐라 해야 되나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 라는 느낌을 더 선사하기 때문에 약간 낮춰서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 델키를 function과 del키를 넣어버리면 뭐 앞서 또 설명을 하나 하자면 보시면 되게 좋은 게 적응력이에요. 적응력. 이 기존 어떤 뭐 LED 키보드, RGB 키보드 썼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 부분에 많은 거예요. 이렇게 function과 이렇게 겸용해서 쓰는 게, 그쵸? 대부분이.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에 너무 쉽게 구현이 될 수 있게끔 써 있고, 필요하다면 여기 설명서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지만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게 하나, 소프트웨어가 지원이 안 되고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깔리지만 소프트웨어 지원이 없다는 거가 하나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 뭐 단점이기보다 이 하드웨어적으로 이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로 보면은 뭐 그냥 뭐 동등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뭐 하나 키 뭐 하고 이것도 이걸로 가능하니까 이게 그건 볼 거고요. 일단 이제 그 숨쉬기 모드, 그죠? 숨쉬기 모드니까 하트, 심장 박동 형태로 해서 나오는데 빨리 뛸 수가 있습니다. 그죠? 단, 단. 뭐 영상이 어떻게 뭐 이렇게 깜빡깜빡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깜빡거림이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메라로 찍을 때 이 깜빡깜빡거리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카메라가 이제 이걸 잡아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실제 육안에서는 뭐 전혀 깜빡거림이 없이 아주 깔끔하게 심장 박동 그대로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드키가 있죠. 이 심장 박동 옆에 엔드키가 있는데 이거 눌러버리면 이렇게만 돼 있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쵸? ESC 숫자 버튼. 근데 숫자 버튼도 안 켜진 상태예요. 제가 지금 눌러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만약에 이거를 좀 제가 좀 커스텀하게 만들고 싶다. 그쵸? 깜빡깜빡 거리고 있어요. 이때 많은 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누르고 싶은 거 누른 후에 그냥 한 번만 눌러주면 저장이 바로 되는데, 중요한 게 있다면 이 여기 보시면 M1, M2 이렇게 해서 M8까지 써요. 결론은 이 M8까지 해서 LED를 내가 저장을 해서 방금 이렇게 보셨죠? 커스텀하게 이렇게 이게 누르 이걸 내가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봐봐요. F2번 눌렀어. F2번은 방금 다른 걸 저장했기 때문에 F2번 누른 상태에서 엔드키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누를 수가 있습니다. 결론 이 상태에서 또 한번 엔드키를 눌러본 저장이 되면서 이게 2번 모드로 저장이 된 거예요. 결론 똑같이 뭐 3번에다 또 하고 싶다. 3번 누르고 엔드키 누르고 바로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할 부분들을 하드웨어로 저장이 가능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소프트웨어가 없음에도 하드웨어적으로 괜찮게 뭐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이밍 모드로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 유저들이 이렇게 WASD와 1, 2, 3, 4 FPS 게임에서 F, C, Z, X, 컨트롤 Shift 이렇게 해서 쓰는 분들, 뭐 스페이스바까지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 뭐 야간에 뭐 키보드를 헛누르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이게 지정된 뭐 이렇게 버튼만 이렇게 누르다 보면 좀 어떻게 보면 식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내가 버튼 누른 거에만 이렇게 표시가 할 수 있게끔.
부분이라고 전 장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보시면 여기 위 상단부터 보시면 상단이 여기 멀티미디어 키 부분들이 붙어 있어요. 보시면 음악 플레이어 재생 플레이어를 열기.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루브 음악, 윈도우 10에는 기본적인 그루브 음악 앱이 켜지게 돼요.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은 뭐 유용하게 쓰고 그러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멀티미디어 키는 볼륨 뭐 이런 볼륨 다운 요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쓰기는 아주 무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뭐 위에 여기 보시겠습니다. 볼륨 위에 볼륨 다운, 그쵸, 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오차 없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볼륨 아예 없애기도 되고 바로. 네, 그리고 멀티미디어의 중점이라면 앞서 말한 것처럼 음악 뭐 플레이 아니면 게임 중에 볼륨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 이 볼륨 컨트롤 뿐만 아니라 이 음악 플레이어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Function을 통해서만 한번 마우스를 제외한 function을 통해서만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그죠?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다음 곡. 네, 음악을 플레이하다 멈추는 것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 상단에 보시면 여기 똑똑한 녀석들, 이제 메일 확인, 그죠? 메일 보내기 이렇게 보내기가 되고요. 그리고 F10 누르면 익스플로러 바로 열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F11 누르면 내 컴퓨터가 바로 열리죠. 그리고 F12를 눌러버리면 이렇게 계산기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똑똑한 녀석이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